구십 년대생이라면 다 아는 추억의 만화. 이 교훈적인 만화들 사이에서 뚝심 있게 공포를 고집한 원조 공포 맛집이 있었는데, 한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지만 지금은 단종돼 중고나라에서만 구할 수 있는 책이 되었다. 처녀 귀신, 빨간 마스크 등 온갖 무서운 캐릭터로 대한민국 초딩들을 오줌지리게 만들고 홀연히 사라진 장본인. 이분의 정체는?
무서운 게 딱 좋아. 제가 여러분들을 공포에 빠뜨렸던 만화가 이동규입니다. <laughs>
작가님의 화려한 이력 퍼레이드. 추억의 만화가 끝이 없다.
당시는 정말 이거 그릴 때는 많이 바빴어요. 진짜 바쁜 생활 그때 했었고, 그때 이제 애들이 커서 초등학생들 됐었는데 다들 어 우리 아빠 친구 만화가다 이동규인데 그 무서운 게 딱 좋아 그렸다 그렇게 좀 해서 약간 으쓱했었죠.
원조 공포 맛집이시네요. 대한민국에.
그렇게까지 생각하진 않고요. 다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책 제목이 무서운 게 딱 좋아입니다.
출판사에서 그렇게 그 기획을 했어요. 처음에는 으악 시리즈로 해가지고 했는데, 근데 그게 상당히 제일 인기가 있다 보니까는 딱좋아 시리즈를 또 하나 만들면서, 딱좋아 시리즈는 무서운 공포 위주로 어린이 만화였지만, 그래서 스물여섯 권 중에 열두 권이 공포 만화로 다 그렇게 만들어졌던 거죠.
들으신 거예요? 아니면 인터넷에서 보신 거예요?
당시에는 글로 된 그런 소설, 만화 공포 소설들도 많이 보고, 그리고 이제 인터넷상으로 있는 이야기들 그런 것도 많이 보고 하면서 거기서 소재를 갖다 캐치해가지고 좀 섞어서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해서 했습니다. 그때 크게 히트친 게 빨간 마스크였어요. 그래서 빨간 마스크 만화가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, 빨간 마스크도 제가 제일 첫 번째로 냈어요.
대한민국에서요?
예, 이야기는 원래 있는 이야기고
그럼 작가님도 귀신을 믿으세요?
살짝 있을 것 같긴 해요. 귀신이라는 게
그런데 귀신을 믿는다는 작가님의 말 때문일까? 촬영 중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.
인기가 좀 있었구나 하고 이제 느끼는 거죠. 아, 아, 저, 저 꺼야 됩니다. 예, 거기서, 예, 브루터스 많아요.
이거.
그렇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, 오, 웬일이니? <laughs> 아, 이 방에 귀신도 살아요.
어, 어, 이 방에 귀신 살아요?
<laughs>
갑자기 이게 떨어졌어요. 귀신 있는 거 아니에요, 진짜? 그러면 과연 귀신은 정말 있는 걸까? 지금은 책이 단종되었나요?
예, 지금은 이제 거의 이십 년이 됐기 때문에 찾아오기가 힘들어요. 서점에서는 다 단종돼가지고 못 구해요. 다만 요새 탑골이 상당히 히트를 치면서 요새 또 특히 그 제 블로그에 찾아오는 그 손님들이 어, 옛날에 많이 봤어요 이게 좀 많아서 한번 이 무서운 게 딱 좋아해서 그렸던 작품을 몇 개 좀 골라서 웹툰으로 제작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.
지금은 단종됐지만 초등 시절 즐거움을 주었던 만화로 영원히 기억될 무서운 게 딱 좋아.
그 시절 초딩 여러분들, 제 만화가 그 당시 많이 무서워서 밤잠을 설치했다면 미안합니다. 사실은 고마운데. <laughs>